전에 보신 적이 있으신가 보네요. 저는 그러니까 원래 쥬라기원시전이 메인이긴 한데 일단 커프도 같이 하고 있고요.
예, 아, 점님 그러시구나. 왜 아프리카에 아카네님 계신가요?
어?
아추님 계신가요?
민나데이님 계신가요?
그분은 저를, 아추님은 저를 모르죠.
벚꽃버스님 계신가요? 라이오 카이저님 계신가요?
사이고님 계신가요? 사쿠라님 계신가요?
<laughs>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다들 좀 샤이 시청자가 좀
귀찮아서 대답 안 해.
아,
많아요.
아카네님이 제방 회장이 되셨는데 채팅 안 치고 그냥 별풍만
어, 참치님이 회장 아닌가요? 아닌가?
오, 오십 개밖에 안 썼는데
아, 그랬나요? 아, 참고로 참치님이 제 방이랑 큐리아님 아프리카 채널 회장이거든요. <laughs>
아, 아, 제 방, 아프리카 회장인가요, 참새님이?
아, 참치님이 그때 스무 개 쏘고 회장인 걸로 제가 또 알고 있습니다.
얘도 별풍 오십 개로 회장다는 채널 진짜 문제다.
그러니까요. 빨리 선착순 지급 보상.
아, 우리 야구리님 어서 오시고
아, 갸구리님 오셨나요?
아, 개구리님.
우유빛깔 마이크로
아, 갸구리님 우유빛깔, 그쵸? 우유빛깔 마이크로. 좀 이따 먹방 가시나요?
생각 중입니다.
아, 그런가요? 일단 이 파미러 구 버전은 휴먼이 많이 유리하다는 평가가 있었는데 신버전은 어떻게 보시죠?
네. 아, 휴먼 유리한 거 그딴 거 이제 없고요, 이제.
아, 그딴 거 없나요? <laughs>
네, 데빌화가 진행되었어요.
데빌이 정말 많이 좋아졌죠. 근데 휴먼도 아직 할만합니다, 이 맵.
일단 지금 투배럭?
아, 저 개인적으로 러시아어보다 오히려 이 맵이 조금 휴먼이 힘들지 않나, 이제.
아, 그, 그런가요?
네. 아, 입구가 좀 결정적인 한 방이었어요. 이게 언덕 입구가 아니라, 아니라서 좀 막기가 힘듭니다.
자, 만두님이 two barrack을 선택했네요.
팜으로 입고 그쵸, 투배럭 약간 서, 승부수 거는, 거는 것 같은데요?
약간, 네. 어쩔 수 없이 가는 느낌이거든요, 이게.
약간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계속 패배를 해서 같은 패턴에 졌거든요.
어? 아! 혹시 앞마당, 아, 이거, two
자, two barrack, two barrack 더블.
아, 투배럭 더블.
barrack 더블.
칸나 칸나 빌드죠, 이거.
아, 그런가요?
제가 이걸 연구회에서 제가 봤는데 상당히 괜찮아 보였습니다.
아, 네. 연구에 내일도 혹시 열리나요? 혹시 마-, 슈퍼스님이
아, 네. 참가합니다. 네. 누가 오는지 모르겠는데, 네.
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laughs>
참,
일단 지금 오크파이터로 바꾸요, 멀티하는 거.
자, 데빌도 투어캠에서 오크파이터 꾸준히 찍어줬기 때문에 오크파이터 숫자 많고요.
그쵸? 오크파이터 지금 달리고 있죠?
어, 많아요. 자, 이거 peasant로 근데 숫자 확인하면은,
일단 봤죠, 피전트로?
꾸준, 자, 워리어 꾸준히 찍어주시겠죠, 그러면.
그렇죠. two barrack이기 때문에 대처가 가능하죠.
제 peasant 움직임이 정말 중요합니다. 요 워리어 쓸 때. 언제 나가고 얼마나 더 찍고, 러셀을 언제 내가 또 찍어야 되겠다. 그걸 다 peasant로 확인을 해줘야 돼요. 마치 캐논 수를 얼마나 결정하느냐는 이제 probe 움직임에 의해서, 네, 그런, 그런 느낌이죠, 이게.
네.
그렇죠. 아니, 이렇게 간다면 빌드상으로 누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매우, 매우 휴먼이 괜찮아 보이는데
아, 그런가요?
그렇죠. 지금 데빌은 쓰리워 캠프고요. 일은 입니다.
지금 약간 올인이에요. 근데 지금 피전트가 쓰리 워캠 보면은 게임 끝나요.
아, 그렇죠.
이러면 거의.
피전트가 이제 곧 보겠죠. 멀티 안 가는 거 보고 본진 가가지고 보겠죠.
이거 팜러시 할 수도 있어요. 아, 이러면 조금 애매해요, 이거.
아, 본진의 쓰리워캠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자, 챔버에서 방업이네요. 공업이 아니고 방업이에요.
아, 이거 무료 수주 굉장히 많은데 이제 뒤에다가 아처 가포 지을 것 같고
네.
아, 쓰리워 캠프, 쓰리워 캠프 볼 수 있죠, 지금?
아, 일단 피전트로 보내요. 봤죠, 봤죠?
올라가면
아, 네, 올라가면 쓰리워 캠프
봤어요.
봤어요.
확실히 봤어요.
봤어요. 아, 근데 오크파이터를 사용함에 있어 공업이 훨씬 더 효과적인데.
망했어요. 자, 이거 워리어 빼야 되거든요. 쓰리 워캠프 봤다면.
그냥, 그냥 싸우나요?
아, 우리 하나
어.
로리아나 나왔거든요.
와가지고 이거.
아, 로리아 multi-shot, multi-shot 쳤고요.
자, 그래도 오크파이터 많이 잡았어요.
빼야죠.
자, 빼주면서 가포 라인 끌어주면은 괜찮아요.
가드 포스트.
이거 릭블러드님은 최대한 워리어 잡아줘야 되겠고요. 아,
아, 제 목소리가 많이 작나요?
자, 워리어 퇴로를 오크파이터가 잘 차단하면서 워리어 다 잡았네.
네. 아, 굉장히 잘 잡았어요, 이거.
자, 이제 가드 포스트 빨리 지어야 됩니다.
어, 좀 가포가 많이 늦었거든요.
좀 늦었죠. 소프님 목소리가 좀 작다고 키워달라고 하시네요.
네, 충분히 완성.
재미.
아예 두 분 소리를 좀 줄였습니다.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더,
아, 이거 가드 포스트 완성되기 전에 오크파이터 도... 아,
아, 오크파이트 난입했고요.
그쵸.
이것도 힘들어집니다.
아, 이거.
아, 이게, 이게, 가포 일꾼. 아, 아처 다 잡혀요, 이러면. 일꾼 다 잡혀요.
그러면서 로레아나도 지금 도착 합류했고요.
아, 이거 일꾼 다 잡히는 거 너무 큽니다.
아,
피해가 너무 큽니다, 이거. 자, 러셀 나와도, 오크파이터 너무 많거든요.
이게 워리어가 아까 퓨리아님이 말씀하신, 퓨리아님이 말씀하신 그 타이밍에서 빠졌어야 되거든요.
자, 러셀 감싸기.
워리어가 거기서 아,
자, 러셀 감싸기.
러셀.
아, 거의 죽을 것 같거든요, 이거. 아,
러셀, 러셀.
아,
아, 죽었어요.
러셀, 어, 러셀 살리나요?
이게 살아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 그런가요?
일꾼 잡으면 되거든요, 이거.
피가 없지 않습니까? 이 러셀을 어떻게 쓸 건가요, 이제?
네.
아.
아, 약간, 아, 지지.
지지. 아.